안녕하세요. 코인하는 고선생입니다. 자, 얼마 전만 해도 육백 원, 칠백 원대에 겨우겨우 힘겹게 어, 머물러 있었던 리플이 드디어 팔백 원 돌파를 하고 그 이후에 더욱더 강한 랠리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자, 이렇다면은 우리가 이제는, 이제는 리플을 꼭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는 정말 리플을 봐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과 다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엑스알피의 천 퍼센트 바라고 있었던 텐배거의 자리가 이제 시작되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영상을 통해서 이 이야기 전부 다 나눠보도록 할 거고요. 영상 중에는요, 리스크 전혀 없이 폭등 랠리 준비하고 있는 코인하는 고선생의 급등 단타 코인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를 또 드리고 있습니다. 급하시게 빠르게 좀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가 오픈해 놓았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고선생의 트레이드마크 고라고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급등 준비인 코인을 무료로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코인 리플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죠. 최근 리플의 수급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리플 고래의 매수가 열풍을 불고 있다. 여기서 말하는 고래는 누굽니까? 쉽게 얘기하면 돈 많으신 분들입니다. 더 자세하게 얘기하면 기관들의 자금들이 이제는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어? 어떻게 기관들의 자금이 들어왔지? 알다시피 지금 리플은 에스이씨와의 소송으로 인해서 소송에 들어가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냉정하게 얘기하면 보안적으로는요, 리플을 기관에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정책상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래들의 매수에 열풍이 들어와 있다는 것은 기관들이 판단했을 땐 이 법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었다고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자, 조금 더 읽어보도록 하죠. 최근 몇 주간 고래 주소에서 눈이 뜨게 축적 활동이 확인되었다. 이것이 뭐죠? 시장의 심리의 긍정적인 경향. 자, 얼마 전 아시다시피 트럼프의 총격이 있었고요. 그로 인해 트럼프의 당선 확률이 십일월 달에 굉장히 유력하게 되고 있는 상황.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가 취하고 있는 친암호화 정책으로 인해 에스이씨와의 소송 중에 리플이 마무리가 잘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에스이씨의 처절한 패배로 인해서 리플의 큰 승리가 지금 기획되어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블랙록이 뛰어들고요. 리플의 블랙록은 리플 이티에프를 바로 진행을 할 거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러한 것들을 알고 있는 고래 입장에서 축적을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실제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어떻게 얼마나 또 타고 들어갈 건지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자, 얼마 전 이야기를 드렸어요. 제가 이렇게 동그랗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네모나게 하나, 둘, 그리고 조금 다른 윗단에 하나를 또 만들어 놨죠. 자, 이게 딱 보면 아시겠죠? 느낌 오십니까? 바로 이 자리, 제가 여기 표시를 해보죠. 이 자리가 바로 매수 자리였습니다. 매수 자리. 그리고 또 하나 이 자리 또 어, 무슨 자리? 매수 자리가 또 나왔죠. 매수 자리. 두 번의 매수 자리가 리플의 단기간에 나왔다는 겁니다. 자, 참고로 이 캔들은 네 시간 봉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네 시간 봉으로 세팅을 해 주셔서 보시면 됩니다. 업비트 기준이고요. 자, 이렇게 매수 자리를 판단됐고요. 그 위에 이 첫 번째 네모 박스는 무슨 자리입니까? 이 네모 박스는 네, 느낌 오셨죠? 바로 매도 자리. 자, 매도 자리라고 적습니다. 그리고요, 요걸 파란색으로 제가 만들어 보죠. 매도 자리. 왜 매도 자리일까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이 자리 매도 자리 나왔고요. 추가적으로 더욱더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한번 지켜보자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럼 이 매수 자리를 어떻게 판단할 수가 있냐는 거예요. 자, 한 번만 전략을 말씀드리죠. 이런 전략입니다. 자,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요렇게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떠한 사람은 이렇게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기서 잡아가지고 여기까지 끝까지 가는 겁니다. 한 번에. 그런데 이것은 너무나 지루하고 너무나 힘들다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자, 보세요. 여기서 매수하셔서 여기서 매수 매도 끝냈고요. 여기서 매도하시고 여기서 매도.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했다면 결정적으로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간 것은 오십 퍼센트의 수익이라고 한다면 십, 십오, 십오, 십오. 이 밑에 바닥까지 주면 또 십오. 그러면 십오가 몇 번인 거야? 네 번입니다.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정확하게 따져보면 더욱더 큰 수익을 가져가고 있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또 장점이 뭐냐? 수익률도 많지만 또 장점이 뭐예요? 이 구간에서 여기까지 가는 구간에서의 리스크를 짧게 짧게 끊어가면서 헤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결국 이 전략, 제가 말씀드렸던 이 네모칸에 여러 번 나누어서 하는 이 전략은 가장 중요한 것이 어디가 저점이고 어디가 고점인지가 파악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것을 제가 지금 말씀드리겠다는 거죠. 자, 보십시오. 이렇게 알에스아이 지표를 세팅합니다. 지표 세팅 지난 영상 보시면 다 나올 겁니다. 자, 되셨으면 여기다가 판단하셔야 돼. 이 부분이라고 그랬죠? 자, 이 부분이 어떤 부분입니까? 이 파란색 줄로 돼 있고요. 이것이 알에스아이 삼십 지수고요. 이 밑에 단에 와 있을 때는 뭐 하셔라? 매수하셔라. 싸니까. 반대로 다 나왔습니다. 레드 뭡니까? 많이 올라가 있다는 거죠. 이것은 뭐죠? 매도 수익 실현 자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 말씀드렸죠. 이 빨간 이, 이, 이 부분, 이 체크하는 이 부분 그대로 올라가 봅니다. 쭉쭉쭉 올라갑니다.
무슨 자리가 나왔습니까? 매수 자리가 탁 나왔죠. 이 자리에 우리가 매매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차피 끝까지 올라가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말씀드렸죠? 하나하나 끊어서 안전하게 가자는 겁니다. 챙겨가자는 거예요. 왜? 이 사이에, 이 어마무시한 이 사이에 어떤 일이 생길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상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보십시다. 그 이후에 여기서 공방이 열심히 일어난다고 그랬어요. 그 공방에 따라서 올라와 있네. 올라와 있잖아요. 그럼 뭐 하셔라? 매도하셔라. 이렇게 올라가 봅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쭉쭉쭉쭉 더 올라가 보죠. 그러면 여기까지 자리가 나온 거예요. 조금 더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잘 보이시죠? 바로 이 자리까지 올라오게 된 거예요. 어, 그런데 내려가서 이렇게 해서 더 올라가잖아요. 더 출발 나갈 수 있네요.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전략 하나 또 얘기하죠. 바로 에스엠에이 이십 처음 공개하는 겁니다. 요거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제가 이야기했죠. 발가락부터 응가동 정수리 냄새까지 맡을 수 있는 전략 또 한 가지 에스엠에이 이십일선. 자, 에스엠에이 이십일선을 세팅을 하게 되면 이렇게 파랑색 화살표가 보입니다. 이 파랑색 선이 보여요. 라인이. 이 라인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 이것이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비법이기 때문입니다. 보세요. 매도 자리가 나왔죠? 자, 음봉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죠? 근데 매도해도 됩니다, 사실상. 근데 더 올라갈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그러신 경우 많잖아요. 그럴 때는 오십 퍼센트 절반을 수익 실현을 하십니다. 그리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일단 쥐고 있어요. 홀딩. 그리고 나서 내려갔어. 아, 그래도 속상하지만 수익 실현했으니까 안정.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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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어디까지 보셔야 되냐? 바로 이 파랑색. 이 파랑색 밑으로 캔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뭐 하신다? 보유. 되셨죠? 되셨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내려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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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갑니다. 근데 이 파랑색 캔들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서 나머지 오십 퍼센트도 정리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려가지 않고 올라가 있네. 이렇게 올라가 있죠, 올라가 있어요, 올라가 있죠. 그러면 이건 뭐죠? 계속해서 보유해서 가는 겁니다. 뭐, 무엇에도 불구하고 이 밑에 단에 있는 알에스아이 지표가 내려왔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렇게 내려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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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더 올라가면 더 좋겠죠? 그렇죠? 이렇게. 그때 보셔야 될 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스엠에이 이십일선 요 선을 판단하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처음 얘기했기 때문에 좀 헷갈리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알에스아이 지표는 어느 정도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네. 제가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는 다 말씀을 드렸고, 더 중요한 것은 그렇게 해서 매수 자리와 매수 자리와 그리고 매도 자리가 적절하게 타이밍을 잡아주셔야 되는데 아직 좀 어색하세요, 솔직히. 그래서 제가 직접 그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뭐하고 있다? 공유하고 있다, 공유하고 있다. 자, 그래서 빠르게 매수 타점 요 자리, 요 자리, 매도 타점 나오는 거 판단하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제가 오픈해 놓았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구칠삼 번으로 고라고 보내주시오. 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러한 타점 나온 코인들 다 이야기 드릴 거고요. 또 하나 앞서 얘기 드렸던 알에스아이 지표와 에스엠에이 이십일선으로 매매할 수 있는 매매법까지 전부 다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문자 보내는 게 조금 뭐 그러시다라고 하시면요. 어, 고선생의 영상 하단에 보면요, 고정 댓글이 있습니다. 고선생 무료정보 소통방 제가 이렇게 링크 해놨어요. 여기 링크에 클릭하셔서 실시간 관점 및 시황 정보 공유, 앞서 얘기해드렸던 다섯 가지에 관련된 매매법, 그리고 급등 나오는 코인들 전부 다 안내를 드릴 거니까요. 고선생의 무료정보 소통방으로 오셔가지고 많은 정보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영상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하는 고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